뭐야, 이번 은하계에는 후반 위기가 없어. 그럼 내가 직접 위기 상황을 만들어주지.
안녕하십니까, 겜드라입니다. 드라마틱하게 게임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은하계 맵과 종족들부터 보시죠. 이번엔 조금 특이한 맵을 선택해봤습니다. 막대 나선형이라는 이름의 맵 형태를 고르면 이렇게 큰 영역이 둘로 갈라진 상태에서 한 가닥의 hyper lane만이 서로를 이어주고 있는 형태가 됩니다. 즉 남부와 북부를 오가는 길이 극히 한정되어 있는 것이죠. 설정에 따라서 두 가닥 정도가 나오기는 합니다만 길이 굉장히 좁은 편이죠. 이런 특이한 맵에 새로운 조건을 붙였습니다. 그건 바로 후반 위기가 없이 2550년까지 진행한다는 점. 강제적 게임 체인저가 없는 상황에서 새로운 뉴페이스 종족들을 추가한 겜드라의 스텔라리스 은하계 드라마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뉴페이스는 파낙살라 낙원이라는 곳입니다. 이들은 생명 파종 기원을 가진 채 권위주의적 태도와 외계종을 혐오하는 풍조, 그리고 광적인 평화주의를 내세우며 다른 종족과 외교를 하려 하지 않는 고립주의적이고 초월적 승격을 허락하지 않는 자연주의적 설계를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네, 플레이어블 종족이라고 생각하면 속 터지는 조합입니다. 하지만 플레이하지 않을 거니 문제없죠? 다음 뉴페이스는 사투르나 제국입니다. 이 종족은 광적인 권위주의와 광적인 물질주의, 그리고 산업주의 윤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제도는 사이버 독재와 산업자동화로 극도로 발달한 기술을 갖고 있는 것을 묘사했고, 경찰 국가를 넣으면서 디스토피아적 미래사회를 갖고 있는 제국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마고니드 해양국은 마고니드 해양왕국으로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자연주의에다가 권위주의, 외계종족 선호, 그리고 광적인 평화주의까지 무언가 자연친화적인 윤리관 및 사회 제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종족 구성은 왕정 국가를 좀 넣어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추가가 되었습니다. 다만 이미 만들어진 종족에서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통한 스토리텔링이 목적이라 아직 보여주지 못한 종족이 몇 가지 남아있긴 하지만 왕정, 제정 국가가 여기서 더 생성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외에는 이스라그라 대공국이 리메이크를 거쳐 등장합니다. 광적인 권위주의와 군국주의, 그리고 외계종 혐오를 바탕으로 노예상 조합과 냉혹한 전개, 군벌 지도자 사회제도로 이들 종족의 사회를 어느 정도 표현하려고 해봤습니다. 항성 400개 맵이라서 금방금방 확장하고 또 조우하게 됩니다. 그리고 첫 전쟁은 드워프와 젤텍의 전쟁, ECC 모드 리메이크를 통해 드워프도 나름 깡따구 있는 종족이 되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전쟁을 거는 모습입니다. 옆에 있는 새머리 친구들도 파낙살라 낙원을 공격하네요. 평화를 추구하는 국가들은 정말 버티기가 힘든 세상입니다. 북부 지역에서는 신성 코코리키 제국이 오크 도적을 공격합니다.
네, 이렇게 생긴 파충류 친구들이 우락부락한 오크들을 먼저 선빵 치는 겁니다. 생긴 것으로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얘네들 윤리관과 사회제도를 보면 광기입니다. 광기. 신성 코코리키 제국은 오크들의 영토를 맛있게 먹고 종속국으로 만든 다음 자유의 등대 민주국 및 방위조약으로 참전한 사투르나 제국을 상대로 전쟁을 겁니다. 전쟁의 결과로는 코코리키 제국과 자유의 등대 사이에 작은 국가가 하나 생겼습니다. 지도자 이름을 따서 신성카라 제국이라고 지어줬습니다. 카라? 남부 지역에선 이스라그라와 지구연방이 동시에 파낙살라 낙원을 두들겨 팹니다. 좁은 맵에서 초반에 마주치면 이런 군국주의의 세력들에게 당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세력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스라그라 대공국과 사투르나 제국을 중심으로 이스라그라의 편에는 신성 코코리키 제국과 그 종속국들, 사투르나 제국 편에는 방위조약을 체결한 드워프 연합과 마고니드 해양 왕국이 참전하네요. 하지만 이 맵에선 서로 통하는 길이 지극히 한정되어 있어서 사실상 코코리키 대 사투르나의 전쟁입니다. 국력 차이가 크게 나는 국가 간 대결이다 보니 사투르나 제국의 영역은 찢어졌습니다. 이참에 순위표를 보니 의외로 드워프가 1등을 달리고 있네요. 2위는 마고니드, 3위는 지구연방입니다. 은하계 여기저기서 퍼진 전쟁의 물결. 드워프는 어떻게든 사투르나 제국으로 함대를 보낸 것 같지만 마고니드는 엘드리안에게 가로막힌 상태라 아무것도 안하고 있네요. 힘에는 반발이 따르는 법. 여기저기서 반란이 터지기도 합니다. 곧 진압될 반란군 따위 이름을 공백으로 그냥 놔둡니다. 궤도 폭격까지 해버리니 짜잔! 정리가 되었습니다. 사투르나 제국과 코코리키 제국의 20년이 넘는 전쟁도 드디어 끝이 났네요. 다만 사투르나 제국은 제대로 얻어맞아 굉장히 약해졌습니다. 명색이 자유의 등대의 지배국이라는데 말이죠. 그나저나 세베리 얘네는 정말 전쟁도 뭣도 하지 않은 채 그저 존재만 하네요. 어느새 지구연방의 종속국이 되어 있습니다. 처세술의 달인 수준이네요. 남부에서 한번, 북부에서 한번 계속 전쟁이 납니다. 사투르나는 왜 오지도 못하는 드워프를 의지해 자꾸 공격하는지 바닐라 AI를 이해할 수가 없네요. 지구연방은 승리해서 영역을 조금이나마 넓히고 사투르나 제국은 본전도 못 건졌습니다. 은하공동체에서는 종속국을 다수 두고 강대한 군사력을 갖고 있는 신성 코코리키 제국에 대한 규탄 안건이 올라왔네요. 하지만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좋아하는 진영보다 힘을 추구하는 진영이 더 많다 보니 일어난 일이네요. 마고니드의 영토 내부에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방위 조약 등으로 묶여있는 지구연방과 사투르나 등의 국가들이 줄줄 끌려나오네요. 하지만 역시 은하계 하이퍼레인 상황이 좋지 않아 마고니드 혼자서 싸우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2390년대 초반 25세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큰일이 발생합니다. 신성 코코리키 제국을 상대로 다수의 은하제국들이 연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후반 위기가 없는 이번 게임에서 신성 코코리키 제국은 스스로가 위기의 화신이 되었습니다. 후반 위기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나 자신이 위기가 된다는 마인드. 이는 곧 장기간에 걸친 우주 전쟁을 불러오게 됩니다.
최전선에 있는 자유의 등대와 이스라그라가 열심히 싸워보지만 이미 자유의 등대는 찢어져 있는 상태. 결국 시작 국가 중에서 가장 먼저 사라져버린 것은 자유의 등대 민주국이 되었습니다. 반면 마고니드와 지구연방 사투르나는 마고니드와 방위조약 때문에 진압하지도 못할 반란을 잡는데 참전한 상태, 은하계의 운명을 건 우주전쟁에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김 빠지네요. 흔히 하는 말로 짜치는 상황입니다. 한편 신성 코코리키 제국의 서부 전선에서는 엘드리안이 그동안 조용히 힘을 숨기고 있다가 오크 도적과 전투를 시작합니다. 오크 도적은 진작에 코코리키 제국의 꼬붕이 되었지만 아직도 명줄은 붙어있네요. 코코리키 제국은 서부 전선의 엘드리안, 남부 전선의 이스라그라를 상대로 싸우며 일진일퇴를 거듭하고 있는데요. 아니 근데 내가 이제까지 영상 만들며 봤던 새 머리 친구들은 이런 적이 없었는데 맨날 초중반에 당하고 쭈구리 되는 게 일상이던 녀석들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남부 전선의 드워프의 함대가 도착합니다. 연합 함대는 코코리키의 주력 함대 중 하나를 상대로 승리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승리네요. 드워프는 어느덧 은하 관리인의 자리까지 올라 이 전쟁을 주도하고 있을 때 지구연방은 그저 손 놓고 바라만 보고 있는 상황. 마고니드는 반란 진압에 실패했고 지구연방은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 채 손가락만 빨고 있습니다. 하낙살라를 치려니 드워프가 독립 보장 중이고 세베리는 종속국이긴 한데 합병 잘못 먹었다간 탈날 것 같고 그렇다고 1위 국가 드워프 및 그들의 속국인 젤텍과도 싸울 수도 없는 상황. 한편 우주전쟁의 전황은 연합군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당장 끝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현재까지 전선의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는 상황. 연합군의 함대와 코코리키 제국의 함대가 전선을 유지하기 급급합니다. 엘드리안도 서부 전선에 코코리키의 주력 함대가 뜨면 이기기 힘들고 서부가 영역을 먹으면 남부에서 올라오고 남부가 먹히면 서부에서 밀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발생한 드라마틱한 변화, 엘드리안이 은하의 수호자 승천을 찍고 말았습니다. 위기 세력에게 주는 피해량이 드라마틱하게 늘어나는 특전입니다. 그리고 드워프의 함대가 힘을 다 모았는지 움직이기 시작하자 코코리키 제국의 앞마당이 뚫렸습니다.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전투력을 보여주는 남부의 연합함대. 점점 치고 올라가다 보니 신성 코코리키 제국이 숨기고 있던 것이 드러납니다. Aetherophasic 엔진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함대 수용량과 광물 및 에너지 생산량이 증가하는 거대 구조물, 게다가 뼈대를 만든 이후 4단계의 업그레이드를 거치면 그냥 게임에서 승리해버릴 수 있는 은하계의 천벌을 내릴 수 있는 구조물. 하지만 현재 뼈대밖에 없는 것을 보아 연합군에게 희망은 충분합니다. 먼저 연합군은 코코리키 제국의 괴뢰국이나 마찬가지였던 신성 카라 제국을 멸망시킵니다. 아, 카라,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제국의 수도항성까지 함대가 침입하는데 역시 제국 수도항성의 함대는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연합 함대들이 그들의 수를 줄여나간 결과 결국 코코리키의 수도 행성에 폭격을 하는데 성공. 수도 행성을 점령당하고 은하계 끝으로 도망쳤어도 아직도 오만한 모습 그대로인 코코리키 제국의 신황제. 참고로 종족 만들 때 파충류 4번 이름을 선택하면 이런 귀여운 이름이 나옵니다. 이런 외모에 저런 이름을 갖고 신황제를 자칭하며 은하계의 위기 제국이 되어버리는 빌런이라니. 이번 전쟁의 선봉장 역할로 이미지 개선 톡톡히 한 이스라그라 대공국의 함대가 코코리키 제국의 마지막 본거지에 쳐들어갑니다. 클로즈업 하기도 전에 적 함대는 녹아버렸고요. 끝. 오크 도적의 최후 본거지에도 연합 함대가 들어가 끝장을 냅니다. 코코리키 최후의 거점이 이렇게 함락당하자 드디어 은하계가 정상화되었습니다. 이 또한 그분의 은혜가 아닐까 싶네요. 하지만 아직 2550년까지는 시간이 남았습니다. 은하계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고니드 해양왕국에게서 독립한 연합 세베리 행성이라는 세력이 드워프의 세력을 등에 업고 마고니드를 공격합니다. 진압하기 위해 동원된 마고니드의 함대. 응? 저게 뭐지? 싶은 이것은 마고니드의 행성 기원에 있는 스카이 드래곤. 그렇습니다. 그들은 모행성의 스카이 드래곤을 함대의 일원으로 만드는데 성공한 겁니다. 반란군을 대충 정리한 뒤 웜홀을 통해서 젤텍 공화국의 영토로 침공하려는 마고니드. 그런데 젤텍의 영역에 들어오자마자 자신을 트론자로 멀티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기계 생명체들이 반란을 일으켜 제법 큰 세력을 갖고 독립하였습니다. 뒤통수를 제대로 당해버렸는데다가 젤텍의 앞마당에서 싸우다 보니 함대를 손실해버린 마고니드. 스카이 드래곤 혼자 분투해보지만 결국 장렬한 최후를 맞이하고 맙니다. 마고니드와 트론자루의 싸움이 지속되는 것 이외에는 아무런 일이 없던 평화로운 은하계. 지구 연방도 도저히 드워프에게 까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2550년 이번 은하계의 승리자는 드워프 연합이 되었습니다. 맵이 이상한 덕분에 위치도 아주 좋았고 성장을 기반으로 강한 힘을 갖춰 은하계 위기 해결에도 손수 나서는 등 큰 활약을 했죠. 그 다음으로는 이스라그라 대공국이 눈에 띄는 활약을 했는데 선봉으로서 국력 소모가 심했던 것 같고요. 엘드리아는 이젠 어느 은하계에서나 힘을 숨겼다가 위기 때 보여주는 조용하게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은하계에서 지구 연방은 정말 존재감이 없었네요. 다음에는 어떤 종족 구성으로 어떤 은하계 맵에서 드라마가 만들어질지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겜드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